나머지가 원목하고 물정이 뿌리를 가.
아니, 지한이가 원래 딜은 잘해. 그 패턴을 잘 안 봐서 그렇지 딜은 잘해. 지한이 억까당한 거야.
맞긴 해.
얘는 딜을 맞는 거를 스페로 씹으면서 딜하는 애인데 그런 식으로 억까를 당한 거예요 진짜.
<clears throat> 아니 형 그냥 건수는 못해. 근데 건수는 못했어.
그게 건설은 그거 안 되잖아 그게.
대원으로 했어. 대원으로 했어야 돼.
잘 적긴 했어. 전분 나와가지고 좆될 뻔했어 진짜.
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좀 궁금하지 않냐?
좀 그렇다.
전분이 있던 세계관.
아, 네, 궁금하다.
그렇긴 해. 궁금하긴 해.
진짜 궁금하긴 해.
진짜 딜러들끼리.
그럼 복귀할까 형?
지환아, 너는 혼자 아니 너는 그냥 혼자 할 거만 해.
우리 엔드게임 산악회 엔드게임 찍을까? 어?
왜 자꾸 우리를 선동하려 그래?
그니까.
아니 같이 해야지 할 거면.
너 그냥 아니 그런 식으로 말하면 포셔 계속 이렇게 흥분한다고.
응.
어.
<laughs> 그 얘기가
<laughs>
포셔 자기
들려가면 포셔 흥분한다고 지금.
표르노 표르노.
잠 못 자.
어.
<laughs>
것도.
포쇼 방제 2-2 395줄 오늘 clear go. 못하네.
근데 지금 진도 지금 1등이야 그러면 저기 노포가?
아니야.
아니잖아.
그거
2-3 나왔대. 2-3.
아, 2-3, 아이고.
아 진짜? 아 씨발.
고문기구 하나 추가요.
2-3이 있어? <laughs> 2-4까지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?
아 그래?
<laughs> 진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 한 달 뒤 포쇼 2-7, 2-10 실패.
<laughs>
<laughs> 씨발.
<laughs> 3년 뒤 2-72.
2-7. <laughs>